안녕하세요. 아, 부드러운 머릿결을 원하십니까? 감당할 수 있어?
감당할 수 있어?
예!
Hey girl. Let's go. 아니, 내가 갖고 왔어. 둘이 먹어. 둘이 먹게. 맛있겠다. 먹어보자. 좋아할 것 같아. 맛있지 않아?
뭐야, 그러면?
어때? 아.
야, 진짜야, 진짜.
이리 와. 이리 와.
야, 그거 아니야? 쇼핑몰 모델 그거 포즈 여러 번 하는 사람.
웃겨.
영서 레전드.
영서 땡땡도 아니고 그냥
그러니까 나 뭔 소린가 저. 안녕하세요. 왜?
영상 계속 찍어.
<laughs> 왜 계속 찍냐는 눈빛인데 이거? 예. 예. 미안해요. 다시 갈게요. 아니네.
응?
안녕하세요.
아 근데 어떻게 하시?
안녕하세요.
진짜 너무 좋은데?
우와 대박.
레전드. 우 광안리에요 여러분.
어 뭐야?
아니 손잡이가
어 좋아.
저희는 고기 다 구워져 나오신 거 바로 드시면 되고요. 팽이버섯만 한 번씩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가게만에 이제 맛있게 드시는 방법은 이제 김하고 쌈무 고기 올리시고 여기 청어라고 와사비하고 같이 올려서 드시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필요한 거 있으시면 바로 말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밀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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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어렵죠. 아, 무섭다. 침묵이야. 오케이.
아문제? 응. 감당할 수 있어?
아니, 나 웃고 있어. 근데 뭘 감당해? 목적어가 뭐야?
몰라 몰라. 그냥 멋있어 보이려고 한 거야.
아 그냥 나 너무 웃겨. 아 너무 웃겨가지고. 아 웃음을 감당할 수 있겠느냐?
가자.
진짜 블랙 다시 같다. 오케이 오케이.
본인이 웃으시면 어떡해요?
야 다른 사람이에요.
제가 시작할게요. 제가 시작할게요.
아, 야 시작을 못하네.
제가 시작할게요.
너무 잘해.
오케이 오케이.
이리 와, 이리 와. 야, 소리 내잖아.
맞은 사람부터.
응.
왜 웃었어?
아니 이게 이 공기가
나 진짜다 진짜다.
아, 진짜.
이걸 안 했잖아.
오케이. 나는 뭐가 되니? 게임에 미친
취했냐?
야, 우리 이 판만 끝나고 한잔하고 다시 하자.
좋아.
목마르다. 야, 아니 그 지금 지금 아니 그 와중에 시작하는 못 봤어?
부드러운 머릿결을 원하십니까?
끼리 끼리 만나 아사라 들어 끼리 끼리 만나 아사라 끼리 만나 아사라 들어. 장기가 너무 아파요 진짜. 장기가 이렇게 이렇게 뒤틀려 계속. 아우.
그냥 레전드.
아우
먹고 있었습니다. 대존맛. 대존맛.
밥에 집중.
밥에 집중. 맛있습니다.
점프해 왔어요. 점프. 점프해요 점프. 야, 너네들 웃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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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냐고. 웃어? 그래 웃어.
먹는 수저만 먹을래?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밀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너를?
자, 두껍게 썰었어요. 두껍게 썰었지만 사르르 녹습니다. 약간 쫄깃쫄깃하면서 식감이 살아있고 아삭 하는 순간 사르르 녹는다.
맨날
방어. 와, 저는 그거 밀치에 한 표를 던지겠습니다. 밀치는 끝에 저 고소함이 있기 때문에 더 맛있거든요.
아침에 뭐
저는 밀치 한 표를 하겠습니다.
지금 뭐 하세요?
아야.